어, 반지름의 길이가 단위원이 있고 x equal t라는 직선이 있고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더 작은 원은 이거예요. 반지름의 길이가 일 마이너스 t, 중심이 t, 영인 이 작은 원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r인데 t가 이분의 일일 때 도형 r의 넓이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여기 이분의 일로 딱 고정이 되는 거니까 항상 이렇게 수치 예로 하나씩 물어보는 거죠. 어, 대체로. 그래서 이렇게 일사분면에 단위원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반지름의 길이가 이분의 일인 원이 내접하고 있어가지고 t가 이분의 일로 딱 잘리는 것이니까 요 넓이 식 쓰는 거 어렵지 않겠죠? 우리가 최소한 편하게 쓴다면은, 가장 편하게 쓴다면은 요 각도가 이제 육십 도가 될 테고, 그래서 요, 요 부채꼴 넓이에서 요 직각삼각형 넓이 빼고, 그 다음 요거 빼는 것은 간단합니다. 사분 원이니까. 어. 그래서 요 부채꼴 넓이 이분의 r제곱 세타, 이분의 r제곱 세타, 이 부채꼴 넓이에서 그 다음에 요 직각삼각형 넓이 뭐예요? 이분의 일, 밑변 이분의 일, 높이 이분의 루트 삼. 그래서 요 직각삼각형 넓이 빼고, 그 다음에 요 이제 이 원의 넓이는 뭐가 되나? 파이 일 마이너스 t의 제곱이잖아요. 어, 요것에 이 사분의 일 요걸 빼는 것이니까 요걸 빼주시면 되겠습니다. 요식 정리하시면 되고요. 어, 그래서 특정한 수치에는 간단하고, 이제 문제는 이거죠. 도형 R의 넓이가 최대가 될 때의 t 값을 구해라. 그건데, 자, 그러면은 이제 이 t 값이 특정이 안, 이제 수치로 주어지지 않고 우리가 이제 t에 대한 식으로 이걸 써야 될 거 아니에요? 어, 이걸 써야 되겠습니다. 이 넓이를 쓰는 방법. 쓰는 방법. 적분식으로 이렇게 쓸 수도 있겠고요. 자, 보시면은 적분식으로 되나요? t부터 일까지 요 단위원 아래 면적 되겠죠? 어. 그 다음에 요 밑에도 적분식으로 쓸 수 있긴 한데 어차피 원의 넓이에 사분의 일에 해당되는 거니까 이런 거 바로 쓰시면 돼요. 뭐 적분식 쓴다고 이거 점수 더 주고 그런 거 없습니다. 요렇게 된 것이고, 이렇게 식을 쓸 수도 있고, 혹은 또 어떻게 쓸 수도 있어요? 요것을 이 매개 변수 세타를 도입해 가지고, 세타를 도입해서 요 부채꼴 넓이에서 아까 같은 방식으로 직각삼각형 넓이 빼고 사분의 넓이 빼주는 방식으로 이렇게 식을 쓸 수도 있겠습니다. 그럼 요 부채꼴 넓이가 이분의 세타, 그 다음에 요 직각삼각형 넓이가 이 가로의 길이 t, 세로의 길이가 루트 일 마이너스 t 제곱이니까 삼각형 이분의 일 해가지고 직각삼각형을 빼고 그 다음에 사분의 넓이 빼는 건 똑같고, 그래서 식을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쓸 수도 있고, 우리는 둘 다 알아야죠. 이제 이 문제는 둘 다 됩니다.
근데 이제 문제 내기 따라서 둘 중에 하나가 까다로울 수 있으니까. 그럼 여기까지 와서 근데 뭐 하는 거죠? 요 에프티를 에프티가 최대가 될 때의 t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제 미분에서 미분계수 영인 포인트를 찾아야 되는데 결과적이지만 도함수를 활용하기 때문에 미분하기는 얘가 편하긴 하죠, 당연히. 예, 그래서 미분 때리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일 빼기 t 제곱하고 뒤에 거 미분해가지고 이렇게 나오겠습니다. 그래서 요게 영인 t를 찾으면 되고, 어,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영인 t를 찾고 그 다음에 도함수의 부호 변동을 찾아서 유일하게 존재하는 극대이자 최대값을 갖는 포인트다, 이렇게 결론을 낼 수도 있겠고, 요렇게 요렇게 식을 세웠다면은 어떻게 되나요? 여러분 요걸 t로 미분하게 되면 f prime t를 하게 되면 어떻게 돼? 여기서 음함수 미분법을 사용해야죠. 어, 이분의 일 세타로 미분하고 세타를 또 t로 미분하고, 그죠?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곱의 미분법 써가지고 어, 미분하고 곱하고 그 다음에 곱하고 미분하고 이 루트 분의 마이너스 이티, 그 다음에 뒤에 거 미분한 것은 플러스 이분의 파이 일 마이너스 t가 이제 그대로 나오는 것이고. 자, 요거, 요거 처리 되겠죠? 요거 처리 되겠죠? 음. 지금 세타가 t와 무관한 게 아니고 코사인 세타 equal t인 이겁니다. 어, 코사인 세타 equal t인 세타와 t에 대해서 우리가 이 식을 이렇게 세웠던 거예요. 넓이 식을. 음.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dt d세타가 dt d세타가 마이너스 사인 세타인 걸 아니까 d세타 dt는 이것의 역수로서 얻어줘야 되겠습니다. 어, 그래서 d세타 dt는 뭐가 돼요? 마이너스 사인 세타의 역수가 되는데, 그러면 사인 세타 자리에 이걸 이용하면은 루트 일 마이너스 t 제곱이 들어가는 것이죠. 그래서 요것을 t에 관한 식으로 여기에 들어가겠습니다. 이게 바로 예, 삼각함수 역함수의 도함수죠. 어. 예. 할 줄 알겠죠? 어. 음. 그래서 요게 들어가서 요게 들어가서 이제 요 부분을 정리를 하면은 이거하고 똑같아진다니 그런 얘기입니다. 음. 그래서 뭐 더 정확히 하는 계산 생략하겠고, 이런 것도 잘 할 수 있어야 되겠다. 어, 두 가지 다 그렇습니다. 음.